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, 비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. 예, 음, 비 때문에 뭐 수해 입으신 분들도 많고, 아, 그런데요. 빨리 빨리 장마가 끝났으면 하는 바람인데, 근데 제 생각은 음, 삼, 사 년 그 주기로 봤을 때 장마 끝났어요 일기예보상에서 딱 말씀을 할 때, 말을 할 때 그때부터 또 늦장마가, 예, 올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삼 일, 그러니까 삼 년 전부터 계속 늦장마가 계속 늦게까지 비가 계속 왔거든요. 그래서, 어, 그러면, 어, 늦장, 장마 있고 또 늦장마 있고 그런 방법이 뭐냐 도대체. 고추 농사 굉장히 힘들잖아요. 그러면 할 수 있는 것은 최대한 빨리 심어서 빨리 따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첫물 따고 오늘이 두 번째예요. 간격은 약 십 일 정도 된 것 같고 거의 칠, 팔, 팔 분지까지 이제 따는 것 같아요. 요렇게, 네, 요렇게 분지수가 있는데요. 음, 쉬어보면 칠, 칠, 팔 분지 대략 한 삼십 개에서 사십 개, 많은 건 오십 개까지 따는 것 같은데요. 아, 여기에 팔월, 아, 삼월 삼십일일 날 정식을 했습니다. 사, 어, 봄에. 음, 그러니까 예전보다 약 보름 정도니까 저희는 팔월, 늦어도 팔월 오일, 팔월 십일쯤이면 고추 농사는 끝이다. 예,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왜냐하면, 아, 심은 빨리 심은 데다가, 음, 네, 붉어지는 속도가 지금 칠, 팔 분지까지 이미 이제 수확이, 예, 예, 이렇게 따고 있기 때문에 위에 보시면, 네, 이렇게 다 땄습니다. 지금. 예, 다 따고 있고, 자, 이렇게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, 아, 병충해도 많이 있고요. 어, 습하니까. 그리고, 어, 비가 계속 오니까, 예, 뿌리부터 그 활력을 잃어서, 예, 생리장애 현상들이 많아요. 근데, 아, 그것을 우리가, 아, 피하려면, 예, 그러면 빨리 심어서 빨리 수확하는 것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고생도 덜하고, 예, 예, 그 방법이 제일 좋지 않나 싶습니다. 예, 저는 요거 한 오 일, 팔, 마지막 끝물 한물 따고 이제, 음, 농사를, 고추 농사를, 예, 접을 겁니다. 예, 이렇게. 예, 일부러 요거는 남겨놨는데요. 네, 요렇게, 예, 네, 요렇게. 예, 대략 달린 거 보면 구 분지, 십 분지 뭐 외, 외줄로 해서 쭉 올라간 것도 있고 한데 평, 평균 칠 분지, 팔 분지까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예, 이렇게, 요렇게, 네, 요렇게.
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그러니까 굉장히 뭐 지금 무름병도 많을 거고 열과 현상 터지는 것도 많을 거예요. 지금, 어, 다행히 탄저병은 없고요. 예, 지금 보이는 것은 이제 터진 거, 열과 현상으로, 예, 터진 게 한 나무당 두세 개씩 나오고 있는데요. 예, 그러면 이것을 빨리, 예, 빨리 따주면, 어, 그런 것 저런 거 고민할 필요가 없고, 예, 약도 줄 필요가 없고, 예, 말씀드린 대로 저는, 어, 진딧물약 한 번, 예, 많아야 두 번, 요거밖에 준 게 없습니다. 나방약도 안 줬고, 예, 그 다음에 영양제, 예, 그거는, 음, 영양제는 기분이죠. 주니까 좋아질 것이다 라는 기분이지, 예, 경험상 보면 그렇게 효과가 있다, 좋다, 아, 이렇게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될 수 있으면 덜 주고 안 주고, 예, 이렇게 키우는 방법이고요. 자, 저희 거 분양 받으신 분들, 예, 정상적으로 관리하셨다 그러면, 아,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이백 개를 정식했다 그러면 탄저병이 그 중에서 체력이, 체력이 약한 놈 한두 개 정도는 올 수가 있어요. 예. 그렇다고 해서 그게 확 번지질 않으니까요. 예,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계속 그 탄저병이 기존 같은 경우에는 내병성이 없는 경우에는, 예, 뭐 이, 삼 일 만에 확 돌았는데 이것은 그냥 말라버리더라고요. 예, 탄저병 자체가, 균 자체가 그냥 말라버리니까 저는 약 한두 포기가 와도 한두 포기에 한두 개 가가 와도 그렇게 신경 쓰질 않아요. 그리고, 어, 작년에는 팔월 말에 끝냈는데, 음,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월 오일, 십 일 정도에 끝내니까, 아, 얼마나 쉬워. 예. 늦게까지 그 팔월 말, 뭐 구월, 예, 초, 구월 말 이렇게 끌고 가봐야, 아, 노력에 비해서, 예, 그렇게 크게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, 아, 봄에 일찍 심어서, 아, 빨리 끝내는 것으로. 그러니까 올해가 제일 빨리 끝나는 것 같아요. 이제 한 열흘, 이렇게 늦어야 보름 정도면 지금 위에 달린 것들, 위쪽에 있는 것들, 물론 뭐 순번이 멎은 것들 올라오겠지만 재미가 없어. 그거는 이제 선, 본인 선택이겠지. 더 키워서 뭐 팔월 말에 따든가 아니면, 예, 팔월 초에 끝내든가, 이건 본인 선택인데요. 아, 그거는 작황되는 거 봐서, 아, 네, 어느 게 이익일지는 또 판단을 하면 되니까. 예, 그러나, 예, 요렇게, 네, 요렇게, 요렇게 따고 있다.
칠, 팔 분지. 그러니까 한 번 따면 많은 것은 약 사십 개, 오십 개 뭐 이 정도 돼요. 예, 그러니까 첫물을 먼저 땄고요. 한 번. 그 두 번째인데 마지막에 이제 세 번 끝내면 돼요. 지금도 한 열흘 간격으로 딴 것 같아요. 예, 이상, 아, 고추밭에서, 어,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또 <clears throat> 제가 벌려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지만, 아, 쭈그려서 앉아서 따지만 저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, 예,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위에서 이렇게 땁니다. 예, 쪼그리지 않고요. 이러니까 상당히 편한 것 같아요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